음, 오늘 송년회 하는 장소는 그랜드 키친. 와, 가격은 제 돈 주고 먹기는 좀 비싸네요. 여섯 시부터 시작이래요. 아직 시간이 좀 있으니까 요 앞에 그림 구경이나 하러 가야 되겠네요. 웬 와인이 이렇게 많아. 아직 오픈 전이라서 잠깐 구경하러 왔어. 오, 이건 뭐야? True Luxury with.
아, 나 여기 저기가 나오겠네.
오. 어, 그러네. 큐알 쪽 찍으면 뭔가 보여줄 것 같은데요? 아, 이거 파는 것들이구나. 우와. 아, 근데 그림들이, 그림들이 뭔가 느낌이 있어. 기분 탓인가? <laughs> 에? 어, 가격이 써 있어요? 이억? 우와, 이게 어디 어디 어디? 아, 그러네. 이억 천육백. <gasps> 사이즈가 있다 보니까 가격들이 좀 있구나. 그러네요. 세 점에. 이거는 오백육십만 원. 와, 이게 오백육십만 원짜리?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 색감이 많이 드는데. 아, 펜으로 그려서 그런 건가? 되게 느낌이 있어요. 오백육십.
펜 그리고 색깔만 물감으로 했네.
네, 네. 아, 판화예요? 찍은 건가, 그러면?
리소그래피라고 써있네.
음, 아, 이건 얼마인지 한번 볼까? <gasps> 일억 이천. 확실히 사이즈가 크니까 비싸구나. 음, 오, 구경 잘했습니다. 입장을 기다리는 중. 빨리 열었으면 좋겠네요. 오, 드디어 입장.
영상을 찍는 거예요?
응. 아니요, 통화는 아니고 그냥 찍으려고, 찍어서 보내주려고. <laughs> 어, 왼 손가락이.
제 손.
<laughs> 아, 들어가는 입장하는 모습은 또 찍어줘야. 어, 어, 이건 뭐예요? 아, 와, 이런 것도 있어? 마스크를.
마스크 보관봉투요.
네. 목소리만. <laughs> 오, 구석탱이로. 오, 딱 좋은데? 구석탱이. 우와. 우와.
그게
오.
어, 그럼요.
돈 내고 마시는 물인데 찍어야지. <laughs> 오. 아, 위생장갑. 일단은 밥을 먹기 전에 한 바퀴 쓱 돌아봐야 되겠네. 아, 해삼 주스, 오, 어향동고. 어, 뭔가 평소에 보기 힘든 메뉴들이 많이 보이네요. 음, 뭔가 중화요리 같은 섹션이고, 이쪽은 튀김. 오. 와, 피자도 맛있어 보인다. 피자. 오, 고기도. 우대갈비, 양갈비구이. 와, 양갈비. 양갈비도 맛있는데. 그리고 이쪽은 과일, 디저트.
찍으셔가지고 누구한테 보내주시려고요?
아, 네. <laughs> 아, 네, 가족들 보여주려고요. <laughs> 와, 이거는 와, 맛있어 보인다. 오, 타다키. 제가 좋아하는 참치 타다키. 오, 타다키는 이런 데 잘 없는데. 음, 이쪽은 샐러드. 오, 오, 음, 깻잎전도 있네. 깻잎전도 맛있겠다. 아, 이쪽은 한식. 이쪽은 한식 요리들. 이쪽은 중화 요리. 이쪽은 샐러드. 그리고 이쪽은 해산물, 일식 해산물 쪽. 그리고 여기는 고기. 음, 육식. 그리고 이쪽 디저트. 아, 이제 모든, 아, 이쪽은 음료도 있네. 음료 따로 있고. 자, 그럼, 어, 이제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접시는 양고기하고 고기 중심으로 꾸며봤습니다. 야, 여기 랍스타가 있는지 몰랐는데 랍스타, 오, 엄청 맛있어 보여요. 오, 와인까지
어떻게 자꾸 사진을 찍고 있어?
<laughs> 보내주려고. <laughs> 아, 저희 가족들한테. 예. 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두 번째 접시는 스시하고 초밥 이렇게 떠왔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타다키도 떠왔고, 이건 뭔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한번 떠와봤어요. 음, 잘 먹겠습니다. 아, 이름이 이거구나. 시소노미 쿠라케라고 약간 청량한 느낌이 나면서 스시랑 같이 먹으니까 맛있네요. 이쪽에 쌀국수가 있었는데 배부르니까 쌀국수는 나중에 먹고 뭘 먹어야 될지 고민이 좀 되네요. 어, 대게, 대게가 있었네. 우와, 대게 한번 먹어봐야 되겠네요. 대게하고 전복찜. 어, 아까 이렇게 덮여 있어가지고 못 봤네. 전복도, 오, 네, 한번 하나씩 먹어줘야. 어, 이쪽은 샐러드인데 처음 보는 샐러드들이 많네요. 무화과 샐러드, 가을 열매 샐러드, 하몽하고 초리초라는 게 있는데, 초리초하고 하몽, 사실 이거 먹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어, 궁금해서 한번 떠봤습니다. 어떤 맛인지 한번 봐야 되겠네요. 아, 여긴 제가 좋아하는 치즈들이 많네요. 에멘탈 치즈, 이거는 그냥 보통 치즈 같고, 크림 치즈, 오. 그리고 브리 치즈. 얘는 아, 블루 치즈라는 녀석이네요. 일단은 블루 치즈라는 녀석 맛이 궁금해서 한번 떠봤습니다. 어, 세 번째 접시인데, 어, 이제는 배불러서 더 이상 못 먹을 것 같아요. 이거 먹고 이제 간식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전복은 하나 먹어줘야 또 힘이 날 테니까 마지막으로 힘내서 먹어보겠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디저트 받으러 왔습니다. 오, 다쿠아즈, 케이크, 오페라. 어, 먹을 게 너무 많아가지고, 어, 배불러 죽겠는데.
요렇게 한번 받아봤습니다. 그리고 커피도 주문했어, 커피?
아, 네네.
오, 저희 바닐라 라떼 되나요? 네. 네. 음. 네네. 네. 마지막 디저트입니다. 아우, 오, 비주얼이 좋네요, 비주얼이.
그런 차이가 있어요. 아니 그거는 저는 모르겠는데
아. 자, 그럼 마지막 디저트 잘 먹겠습니다.
다음 선물은 이제 오큘러스. 오큘러스 너무 큰 선물이기 때문에 국민 건강상품권 삼십만 원권이요.
아, 어, 이것도 나쁘지 않은데요, 상품권. 어, 이거 좋은데요, 이것도.
현금화 가능한 거.
아, 아, 저예요? <laughs> 아, 오, 어, 감사합니다.